안녕하세요. 52살 김태나입니다. 어제 제가 9,000명이 넘었죠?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뭐 구독자 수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제가 거기에 연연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도 이게 점점 올라가는 거에 재미가 있어요. 엄청. 숙제를 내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도 제 나름대로의 그 내주는 이유가 있어요. 뭐 그거 나중에 이제 지나고 나면은 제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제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뭐 구독자분들도 숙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뭐 또 유튜브에 또 구태여 뭐 영상 올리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뭐 억지로 시킬 수는 없지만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엄청 재밌거든요. 오늘 숙제는 계단이에요. 계단. 계단은 꼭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건물에서. 오늘 숙제예요.